안녕하세요. 더 나은 삶입니다. 최근 가짜 수산업자 게이트가 대한민국을 강타하고 있습니다. 자기 자신을 천억대 수산업자라 이야기하는 사기꾼에게 사회 유명 인사들이 여러 명 속아 넘어가 개망신을 당한 사건인데요. 사건의 개요는 다음과 같습니다. 사기죄로 복역 중이었다 이천십칠 년 특별사면을 통해 출소한 사기꾼 김모 씨는 부림물산이라는 회사를 차립니다. 그는 선동 오징어 사업을 한다고 하면서 사업에 투자해주면 몇 달 만에 큰 돈을 벌게 해주겠다고 여러 투자자들로부터 백십육억 원을 투자금으로 받아 가로챘는데요. 가로챈 백억 원이 넘는 돈은 슈퍼카, 고가 아파트, 명품으로 자신을 치장하는 데 사용되었고 인맥을 넓히기 위해 선물과 향응을 제공하는 데 쓰여졌지요. 이 사건으로 수많은 피해자들이 생겼는데 첫 번째 유형은 투자라는 명목으로 돈을 뜯겨버린 경우였고, 두 번째 유형은 인맥관리 대상이 되어 선물도 받고 접대도 받으면서 친해진 경우인데요. 그렇게 사기꾼 김씨와 인연을 맺은 인물들은 거물급 정치인들, 언론계 유명 인사들, 전 특검, 그리고 여자 연예인까지 누구나 알만한 인물들입니다. 이들의 사회적 지위와 명예, 영향력을 고려했을 때 절대 엮이지 말았어야 하는 사람과 엮인 황당한 일이 일어나고 만 것이죠. 대부분의 언론에서는 유명 인사들의 민낯이 드러난 사건이라며 정관계 연예인, 유명 인사들이 재력가에 붙어 기생하는 행태를 지적하면서 고위층의 도덕성에 집중하고 있지만, 사실 이 사건은 전형적인 사기 사건으로 연루된 사람들의 어리석음에 집중하는 게 맞다고 판단되는데요. 이번 사건 피해자들은 절대 멍청할 리 없는 사회의 엘리트들입니다. 그들은 늘 사기를 조심하고 자신들의 명성에 해를 입힐 사람들을 피하며 사람을 사귈 때도 철저하게 가려 사귀었을 것입니다. 괜히 이상한 사람들이랑 어울려서 자신들의 명성에 금이 가는 것이 극도로 싫을 테니 말이죠. 그래서 이들이 사람을 만날 때 쓰는 필살기가 있는데 그것은 바로 지인 소개입니다. 지인 소개를 통해 사람을 만나다 보면 항상 검증된 사람들만 만날 수 있습니다. 그렇게 아는 사람을 통해 소개받는 인맥 관리는 결국 끼리끼리 시스템으로 작동되며 급에 맞지 않은 인물들을 자연스럽게 배제할 수 있게 해줍니다. 그렇다면 사기꾼 김모 씨는 어떻게 유명인사들 틈바구니로 들어갈 수 있었을까요? 과거 김모 씨가 감옥에 있을 때 알게 된 송모 씨가 바로 핵심입니다. 기자 출신의 국회의원 선거 출마까지 했던 인물인데 선거법 위반으로 감옥에 있다 만난 것이죠. 바로 이 송모 씨가 사기꾼 김모 씨를 아는 사람들에게 소개해주면서 거물급 인사들로 인맥의 물꼬를 틀 수 있었던 것입니다.
송모 씨의 친분은 재벌 출신의 국회의원이자 당대표까지 했던 김무성 의원과도 닿았고 이 둘은 이번 사기의 최대 피해자가 됩니다. 그리고 송모 씨 자신은 십칠억 원을 사기당하고 김무성 전 의원의 형은 팔십육억 원을 사기당하면서 이번 사건의 피해액 백십육억 원 중 상당수를 차지하게 되었죠. 아마도 송모 씨는 좋은 취지로 김무성 전 의원에게 추천해 줬겠지만 결국 사기꾼을 소개해 주었던 것이었습니다. 부자인 줄 알고 친하게 지내다 사기당하는 경우는 주변에서 쉽게 볼 수 있는데 대부분 진짜 부자인지 판별하는 기술이 없다 보니 몇 가지 정황만 보고 사람을 믿어버렸다는 것인데요. 사람들은 돈 없는 친구에겐 단돈 십만 원도 안 꿔주고 데이트 한번 안 해주면서 돈 많은 친구에겐 수억 원을 이체하게 되고 몸과 마음을 다 줘버리는 경우가 비일비재합니다. 사기꾼들은 비즈니스 이야기를 화려하게 표현하고 돈도 펑펑 잘 씁니다. 부자인 척하지요. 사업한다면서 돈 많은 척 사기치는 사기꾼들은 사실 인터넷 검색 몇 번이면 대충 걸러지게 됩니다. 너무나 단순한 방법이지만 아직도 많은 사람들이 이 정도의 검색도 못한다는 사실에 너무 안타까운데요. 핵심은 제삼자가 작성한 정보를 통해 정보의 진위를 판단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기사에 따르면 가짜 수산업자는 김무성 전 의원의 형에게 가짜로 들킬 위기를 겪었지만 오징어 대금을 입금받은 잔고증명서를 보여줬고 증명서에는 십칠억 원이 있는 것으로 되어 있었는데 이 증명서도 가짜였다고 나옵니다. 사기 당사자로부터 받은 잔고증명서는 당연히 위조되었을 수 있습니다. 포토샵으로 표창장, 인턴 증명서도 위조하는 시대인데 이따위 문서를 믿는 건 바보나 다름없죠. 참고로 홍준표 의원은 명함의 주소를 검색해서 사기꾼임을 알아챘다고 하는데 운이 좋았을 뿐입니다. 명함 역시 인터넷에서 만원 내외면 한 세트 주문 제작할 수 있는 것이며 그냥 프린트에 인쇄하는 것과 다름없습니다. 중요한 원칙은 당사자가 아닌 제삼자가 작성한 데이터로 검증해야 한다는 것이죠. 첫 번째는 전자공시 시스템입니다. 회계사의 감사를 받는 재무제표가 공시되는 곳입니다. 외부 감사 대상인 일정 규모 이상의 회사만 검색됩니다. 자산 규모가 백이십억 원 이상이거나 그 밖에 다른 요건에 해당하면 검색됩니다. 가짜 수산업자의 회사 부림물산은 당연히 검색되지 않습니다. 천억 원대의 유산을 물려받고 배가 수십 척이 있다면 분명 백억 원 이상의 기업일 것인데 검색되지 않습니다. 두 번째는 중소기업 현황정보 시스템입니다. 중소기업청에서 주관하며 한국기업 데이터의 자료를 사용합니다. 우리나라 삼백오십만여 개의 중소기업 중 약 이백만 개의 기업 정보를 조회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곳의 자료는 기업 신용정보를 기반으로 합니다. 은행권으로부터 대출 관련 서류를 내면서 신용조회할 때 등록되는 정보들이 데이터베이스로 구축된 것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앞선 전자공시 시스템보다 검색 범위는 훨씬 넓지만 직접 정보가 아닌 간접적인 정보인 경향이 크기 때문에 정확도나 자세한 정보 측면에서는 부족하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부림물산을 검색하면 역시나 사기꾼 김모 씨의 이름이나 포항 소재 기업이 나타나지 않습니다. 세 번째는 크레딧잡입니다. 국민연금을 삼 인 이상 납부하는 사업장의 법인 기업이 조회 가능합니다. 개인 사업자는 조회되지 않습니다. 국민연금과 고용보험에서 데이터를 끌고 오기 때문에 기업의 연봉정보, 입퇴사자 현황 조회에 특화되어 있습니다. 직원 수가 이 인이라면 검색되지 않을 수 있겠지만 부림물산은 역시나 검색되지 않습니다. 네 번째는 대법원 인터넷 등기소입니다. 우리나라의 모든 법인과 부동산, 그리고 일정 규모 이상의 선박은 등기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법인 등기부 등본의 경우 법인명, 설립일, 대표이사, 주소지, 사업 목적 등 기본적인 사항들을 볼 수 있습니다. 기업의 재무정보나 주주가 누구인지는 알 수 없다는 한계가 있습니다. 포항 소재의 부림물산은 등기부 등본에도 나타나지 않습니다. 등기도 안 치고 사기를 친 것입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검색만으로 사기당할 리스크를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애초에 사기당하지 말라고 거래의 안정성을 위해 나라에서 기업에서 저런 시스템을 운영하는 것입니다. 물론 위 검색으로 백 퍼센트 사기 위험을 없앤다는 의미는 아닙니다. 다만 이 정도의 정보로도 이번 수산업자 사기 정도는 피할 수 있습니다. 그랬다면 또 그 돈이 다른 유명인들을 낚는 데 쓰이지 않았겠죠. 많은 사람들은 자기 자신이 직감이나 통찰력이 있다고 착각합니다. 사람은 직접 만나보고 이야기해봐야 안다며 본인의 감을 과대평가하죠. 그러면서 자신들의 판단 근거로 한다는 말은 차가 좋더라, 집이 어디라더라, 누구랑 사진을 찍었더라, 옷이 명품이더라, 말투가 세련되더라 등 정도로 판단합니다. 그러다 열심히 모은 돈을 날리고 이상한 사람과 사기 연애를 하고 최악의 경우 결혼했다 이혼으로 이어지기도 합니다. 이번 사기 사건 피해자들 모두 공부도 잘했고 사회적으로 성공하신 분들이며 원활한 사회생활로 많은 사람들을 만나고 지내왔던 인물들입니다. 그들 역시 자신들의 감을 믿었겠죠. 이 영상을 보신 모든 분들은 절대 사기당하지 마시길 기원합니다. 이상 더 나은 삶이었습니다.